안녕하세요. 시흥시노인종합복지관 국민연금 수급자 봉사단 담당자 이승현입니다. 오늘은 2회차 손소독겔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손소독겔은 물로 손을 씻기 어려운 상황에서 다양한 감염병 예방을 위해 쓰입니다. DIY 키트를 받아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재료들이 들어있습니다. DIY 키트 안에는 설명서와 100ml 용기, 식물성 에탄올 54g, 알로에베라 겔 40g, 글리세린 5g, 브로콜리 추출물 2g, 티트리 오일 1g과 계량을 위한 종이컵, 그리고 재료를 섞을 수 있는 막대가 들어있고 마지막으로 포장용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식물성 에탄올은 무수에탄올, 발효주정 등으로 불리며 말 그대로 식물에서 추출한 알코올 성분을 뜻합니다. 99% 이상 추출된 순수 알코올 성분을 식물성 에탄올, 무수에탄올이라고 부릅니다. 알로에베라는 살균, 향균, 항염작용이 뛰어나 내성균이나 염증을 없애는 데 탁월합니다. 브로콜리 추출물은 비타민C가 함유되어 피부 개선, 면역력 증가, 피부를 매끄럽게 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글리세린은 보습제 역할을 해줍니다. 알코올 성분은 손을 건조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수분을 빼앗아 가기 때문에 글리세린을 넣어 보습 효과를 더해줍니다. 티트리 오일은 알코올의 20배에 달하는 살균 소독작용을 하며 가려움 방지와 비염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첫째, 알로에베라 겔 40g을 함께 들어있는 종이컵에 넣어줍니다. 둘째, 에탄올 54g을 알로에베라 겔 40g과 섞어줍니다. 한꺼번에 에탄올을 부으면 알로에베라 겔이 풀려버릴 수 있으니 에탄올을 3번에 나눠서 첨가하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저어줍니다. 셋째, 충분히 다 저으셨다면 브로콜리 추출물 2g을 넣어줍니다. 넷째, 글리세린 5g을 넣어줍니다. 다섯째, 티트리 오일 1g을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내용물이 잘 섞일 수 있도록 충분히 다시 한번 저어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손소독제를 용기에 넣어주시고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손소독제는 지역의 많은 어르신들에게 나눔하게 됩니다. 집에서 쉽고 재밌게 만드는 손소독제 만들기 어떠셨나요? 저는 3회기 드라이플라워 석고 방향제 만들기 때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